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어, 친한 형을 만나기 위해서 안, 안동 경상북 <laughs> 경상북도 안동시를 갈 거고요. 지금 가기 전에 집들이 선물 사러 뭐 살까 되게 고민 많이 했었는데 딱히 뭐 신박한 게 없더라고요. 휴지 사주기도 좀 그렇고, 그래서 캔들 사주려고 지금 일단 시내에 있는 캔들 가게 들려가지고 캔들 사고, 그다음에 처음으로 고속도로를 타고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가시고 캔들을 사서 고속도로를 타야겠어요. 야짠! 야짠짠! 여기 제가 사는 곳에 맥캔들이라는 게 인터넷 검색하니까 유명해서 여기서 디퓨저 샀어요. 저도 향에 민감하지 않거든요. 제가 비염이 있어서 코 냄새 그런데 예민하지 않아서 냄새 잘 못 맡고, 그래가지고 디퓨저 이런 걸 잘 모르는데 디알못인데 집들이 선물로 고민 많이 했는데 그냥 이런 게 나을 것 같아서, 그리고 형도 이거 향에 둔감할 수도 있는 거고, 아 또 예민할 수도 있는 거니까 그냥 가장 좀 은은한 향으로 샀어요. 좋아했으면 좋겠고, 이제 드디어 아 고속도로를 탑니다. 원래 고속도로 안 탈랬거든요. 근데 그 버스 시간이 이거 차를 몰아서 가면은 두 시간 이내로 도착을 하는데 버스를 타면은 거의 한 네 시간, 세 시간 막 이렇게 걸리더라고요. 근데 제가 버스를 오래 못 타요. 과민성 대장 그게 있어갖고. 아무튼 차를 몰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조심조심 사고 나지 않게 갖고 와요. 일단 제일 첫 번째 단계는 아, 아 무서워. 아, 나 여기 차가 부딪힐 것 같아. 차 이렇게 돌리다가 여기 잘 빠져나가기, 주차장 잘 빠져나가기가 제일 무서워요. 갑시다. 노래 틀고. 라라라라라. 아 됐다. 골목 탈출. 주세요 달콤한 그맛 아이스크림 케이크. 어울리는 맛으로 내 모든 아이스크림에. 잠시만, 주소를 찾아야 되는데, 아 가다 보면 나오겠지? 저 <laughs> 혼자 주차 처음 와요. 이렇게 하는 거 맞지? 가득 채워달라 해야지. 저 가득 채워주세요.
가득이요?
네. 가득 채워달라.
가득 채워야겠습니다.
두근두근 얼마 나올까?
비, 비싼 거 같네. 아, 천사백 초반대 있었는데 천사백구십오 원이에요 여기. 얼마나 오는 거야? 어머나 세상에, 오만 원 넘겠는데?
네, 잠시만요.
오만 칠천 원이래요. 주유비 진짜 비싸구나. 오만 칠천 원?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원래 이런 데서 <clears throat> 주유하고 나서 아, 저 휴지 한 장만 주, 휴지 하나만, 티슈 하나만 주세요, 뭐 이런 거 해야 돼요? 그 옛날 사람들이 하는 건가? 나 지금 만만하다고 안 준 거 아니지? 그런 거 아니라고 봐. 저 안동에 도착했어요. 도착했는데 지금 그 형이
서울에서, 서울이 아니라 인천인가? 결혼식, 친구 결혼식 갔다가 내려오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직 안 내려오신 것 같아요. 연락이 안 되는데 버스에서 주무시고 계시거나 그럴 것 같아가지고 전화드리기도 좀 그렇고.
일단 시내에 나와가지고 스타벅스 가서 그냥 커피 마시면서 오늘 노트북 가져왔으니까 편집하면서 기다리면 될 것 같아요. 원래 형이 결혼식 끝나고 내려올 때 연락을 주시기로 했는데 그게 늦어지면 제가 고속도로도 처음인데 야간 주행까지 하면은 난리 날 것 같아가지고 그냥 좀 일찍 나왔거든요. 그냥 뭐 카페 가서 스타벅스 가서 커피 마시고 있으면은 오시겠죠? 짠. 어, 이거 진짜 맛있겠다. 우리 맘모스 빵집에 왔는데 요거는 여기서 제일 유명한 치즈, 크림치즈? 그 빵이고 이거는 홍차의 딸기라는 건데 이게 맛있대요. 그래서 이거 두 개 먹고 또 포장 세 개 가서 내일 쌤들이랑 나눠 먹으려고요.
응 지랄 형차에 두고 내림.
아무튼 맘모스에 왔습니다. 이거 타고
이거 시간 다 되면 전화 주시는 건가요? 알아서 하면 돼요?
딱 칼같이 맞춰서 와야 되나요?
네 시 오 분 칼같이.
네 시 십오 분?
십 분까지 봐줄게. 아, 네, 알겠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laughs> 이거 타고 출발!
감사합니다.
<laughs> 걸어다니는 것보다 훨씬 나은데요? 이제 버니까 쓸 수 있는 거.
아, 역시 사람이 돈을 벌어야 돼.
네. 학생이었으면은 백 퍼센트 그냥 걷자고 했어요.
그치. 여기는 사람 사는 곳이.
이만.
일단 <laughs> 우산이 있는 게 너무 좋아요.
<laughs> 아, 신난다. 오늘 근데 뭔가 되게 많이 쉬네? 오늘 장사 쉬는 날이네.
<laughs> 이렇게, 어, 저기 들어가 있습니다. 오, 후진.
오,
<laughs> 오, 재밌어. <laughs> 역시 프로 드라이버.
아우, 신난다.
아, 진짜 오랜만이다, 이런 거.
아, 야, 와. 이거 예전에 배 타다가 허리 다친 애들 되게 많았을걸?
예쁘다. 어, 그래요?
조선시대 때.
<laughs> 조선시대 때.
떨어져가지고 허리 다치고 조선시대 되게 여자애들 많았을 것 같은데. 이게 벌쩍 뛰는 거잖아, 이래가지고.
음. 어, 진짜 예뻐요, 근데.
아, 좋다.
여기가 서쪽에 지기가 약해서 이를 보완하기 위해서 심은 비보림이래.
음, 그 예전에 고일 사회 시간에 보면은 자연제방 하천이라고, 이제 물이 이렇게 돌아갈 때 이게 이거를 자연제방 하천이라고 하는데, 저기 물이 이렇게 있는데 자연제방 하천이 단지 비가 오거나 이러면 이렇게 물이 넘쳐가지고 마을이 잠식되고 이런 경우가 있었거든.
네. 네.
그래서 아마 이런 숲을 해가지고 아마 물이 잠식된 걸 좀 막으려고 해놓은 걸 거야.
아, 진짜 아는 게 많은 사람이랑 다녀야.
그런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야.
<laughs> 그런 게 맞다면 맞는 거죠. 아닐 리는 없어.
그래서 원래는 저기서 이제 농사를 지내고 막, 그래서 예전에 뭐 배산임수 이렇게 해가지고 저기다가 농사 집 지어서 사는 되게 좋은 풍수지리적으로 저기 좋은 곳이었는데.
아닐 리는 없어. 음. 진짜 솔숲, 솔 그 냄새 나요.
아, 아.
아, 공기가 좋네. 저기, 저기 또 부용대 가서 산 타나 봐요.
뭐라고?
여기 그렇게 써있는데.
아, 그렇네? 아, 저거, 저걸 타고.
정상에서, 네, 정상에서 바라보는 하회마을은 신비감을 자아낸다.
아, 그렇구나. 아,
저, 저 위쪽에 사람이 있는 건가?
그런 것 같은데? 어, 사람 많은데?
아, 진짜요? 어딨어요?
맞는 것 같은데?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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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저기 진짜, 진짜, 진짜. 저기까지 올라가셨네.
음. 저기 근데 뭔가 되게 촬영지로 많이 쓰였, 쓰인 느낌인데?
일 박 이 일 이런 데 나왔을 느낌.
어.
딱. 와, 여기 진짜 카메라 제대로 들고 오신다, 아저씨들.
음. 그 막, 조선명탐정 이런 거 보면 좀 나오는.
우와, 우와. 어, 저기, 저기 아저씨.
오, 깜짝이야.
선비, 선배시다.
풍물놀이 하시는 거. 들고 계시네.
아.
우리의 소리를 찾아서 이 소리는 경상북도 안동 하회마을 김종흥 명인의 북치는 소리입니다.
음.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저 이제 안동에서, 뭐야 벌레네. 안동에서 오늘 정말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재밌는 것도 많이 하고 형이 맛있는 것도 많이 사주셔가지고 많이 먹었는데 일단 끝나서 지금 고속도로 타고 집에 돌아가고 있고요. 휴게소 잠시 들려가지고 생각나서 캠을 켰어요. 저 어제 고속도로 달리는 거는 여러분 못 보셨잖아요. <laughs> 네. 네, 좀 고속도로를 달리고 있습니다. 네, 다시 갈 건데 제가 막 흡연을 하고 이런 게 아니니깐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clears throat> 뭐 휴게소 왔을 때 담배 피거나 그런 거 뭐 없으니까 또 배도 불러가지고 뭐 사 먹기도 싫고 딱 오줌만 <laughs> 싸고 돌아갑니다. 빨리 집에 가서 쉬는 것이 답일 것 같아요. 왜냐면 내일 또 출근하니까. 가겠습니다.